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스마트 브레인 스티커북 안전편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안전에 관한 다양한 상황들을 스티커로 꾸미면서 어, 알아볼 수 있게끔 되어져 있고요. 다른 스티커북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티커 그 뒤에는 또 예쁘게 그림 그리고 꾸밀 수 있는 한글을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렇게 나와져 있네요. 자, 그러면은 스티커 떼어내고 다시 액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한 우리 집이에요. 집안에는 꼭 필요하지만 위험한 물건도 있어요. 무엇이 위험한지 스티커를 붙여 알아보세요. 콘센트에 젓가락을 꽂으면 그쵸, 위험해요. 큰일 납니다. 감전 되면 큰일 나요. 자, 가스레인지를 함부로 만지면 안 돼요. 가스레인지를 함부로 만지면 안 되죠. 자, 그 다음에 뜨거운 다리미를 만지면 위험해요. 뜨거운 다리미를 만지면 위험하죠. 화상 입을 수 있어요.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붙여야 되나? 이렇게인가 보다. 자, 그 다음에 뾰족한 가위는 조심해서 만져야 해요. 그렇죠. 손을 다칠 수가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먹으면 안 돼요. 먹으면 안 되는 걸 한번 알아볼게요. 약들 먹으면 안 되고요. 이 술 같은 술, 술 먹으면 안 돼요. 와인이라고 써있는데 술 안 되고, 이것도 약인데 먹는 약이 있고 못 먹는 약이 있고, 그래서 약은 함부로 먹으면 안 돼요. 큰일 나요. 그 다음에 이건 세제죠. 옷 빨래할 때 쓰는 세제도 먹으면 큰일 납니다. 샴푸도 마찬가지고요. 아파요. 나 먹어도 되는 거는 뭐가 있을까요? 네, 맞아요. 과일 같은 거, 바나나. 그 다음에 물, 생수. 그 다음에 우유. 그리고 아이스크림. 그 다음에 치즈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엘리베이터를 타요. 엘리베이터를 탈 때는 지켜야 할 안전수칙이 있어요. 스티커를 붙이며 올바른 행동에 대해 알아보아요. 자, 헤헤헤, 버튼은 다 눌러야지. 다 눌러야지. 안 돼요. 뭐 엘리베이터 버튼을 장난치면 안 돼요. 자, 장난치지 않고 기다려야죠. 그 다음에 쿵쿵쿵 뛰니까 재밌어. 엘리베이터 안에서는 뛰지 않아요. 뛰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아, 엘리베이터에 갇히면 비상벨을 누르고 이렇게 울지 말고 침착하게 비상벨 누르고 도와달라고 말하면 돼요. 오르락 내리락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를 안전하게 타는 방법을 알려주는 안전마크가 있어요. 다음 상황에 알맞은 안전 스티커를 찾아 붙여보세요. 자, 뛰어서 가야지. 뛰어서 가면 맞아요. 걷거나 뛰지 마세요. 이런 안전 안 되니까 이런 안전 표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아래에 뭐가 있지? 이렇게 바깥을 내다보면 안 된다는 손잡이를 꼭 잡으세요. 이런 안전 스티커가 있어요. 그 다음에 으악! 안전선 안에 서주세요. 안전선을 벗어나면 안 된다는 이런 안전 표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엄마랑 같이 가야지. 그래서 이렇게 뛰는 아이가 있는데 혼자. 어린이는 보호자와 함께 이용하세요. 다칠 수가 있으니까 이런 또 안전 표지가 있네요. 다음 넘어가서 놀아요. 친구들과 함께 노는 놀이터에서는 안전수칙을 지켜야 해요. 스티커를 붙이며 어떤 행동을 하면 안 되는지 알아보세요. 자, 계단을 올라갈 때는 맞아요. 뛰지 않아요. 뛰면은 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뛰면 안 돼요. 자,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친구는 손잡이를 잡고 안전하게 목마를 타고 있고, 자, 미끄럼틀에서 거꾸로 올라가지 않아요. 거꾸로 올라가다가 다칠 수가 있죠. 뒤로 이렇게 미끄러져서. 그리고 친구를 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친구를 밀면 맞아요. 안 돼요. 친구가 넘어져서 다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 돼요. 이 친구는 지금 밀어서 넘어질랑 말랑 하는 그런 장면이고요. 자, 이 철봉 위에서 진짜 위험하네요. 위험하게 철봉 위를 이렇게 올라가서 뭐 어떻게 올라갔을까요? 올라가서 이렇게 철봉 위를 걷고 있는데 절대 위험한 행동이에요. 지금 철봉이 매달리고 있는데 놀랐어요. 옆에서 이렇게 위를 걸어오니까. 자, 이 친구는 풍선을 들고 있네요. 자, 친구에게 모래를 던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어, 맞아요. 던지면 안 돼요. 눈에 모래가 들어가면 아프잖아요. 다칠 수도 있고. 자, 높은 곳에 올라가면 위험하고. 자, 그 다음 장 넘어갈게요. 자, 아, 신호가 바뀌었어요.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호등 색깔을 보며 상황에 맞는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빨간불이네요. 안전선 뒤에서 초록불을 기다려야 되겠죠? 자, 이렇게 초록불을 기다리고 있는 친구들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초록불로 바뀌었을 때는 손을 들고 주위를 살피며 건너야 돼요. 초록불이라고 바로 건너면 안 되고 차가 멈췄는지 오는지 안 오는지 잘 보고 건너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안전벨트를 매요. 안전벨트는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어요. 스티커를 붙여 가족에게 안전벨트를 매주세요. 자, 먼저 뒷자리에 있는 아이 이렇게 안전벨트를 붙일게요. 그 다음에 또 여자아이 뒷자리에 있는 여자아이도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앞자리에 아빠, 아빠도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옆자리에 엄마도, 안전벨트 한 엄마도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그 다음 장 안전하게 버스를 타요예요. 버스를 안전하게 타고 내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스티커를 붙이며 바른 행동과 위험한 행동을 비교해보세요. 자, 이 친구는 지금 창문, 버스 창문 밖으로 손을 내밀고 있어요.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죠. 자, 앞좌석에 앉아 계신 분들 붙이고, 버스에서는 앞을 보고 얌전히 앉아요. 그 다음에 버스에서는 뛰어다니지 않아요. 뛰어다니다가 이렇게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 버스 손잡이를 잘 잡아야 되겠죠. 이렇게 이 친구처럼. 그 다음에 버스에서 내릴 때는 주변을 살펴요. 자, 놀란 어른이 보이고. 자, 내릴 때 앞만 보고 내리지 말고 양옆을 잘 보고 이렇게 오토바이나 자전거나 뭐 이런 위험한 것들이 있는지 오는지 잘 보고 그리고 내려야 합니다. 그 다음에 지하철이 도착했어요. 지하철 곳곳에는 위험을 알려주는 안전마크가 있어요. 지하철에서 알아야 할 것들은 무엇인지 붙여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지하철에, 지하철 출입문에는 손을 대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지하철 출입문에 기대면 안 되고요. 문이 닫힐 때 뛰어들면 안 돼요. 끼일 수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승강장과 열차 사이에 발이 빠질 우려가 있으니 주의하세요. 이렇게 간격이 좁은 곳도 있지만 넓은 곳이 있기 때문에 밑에 항상 보고 그리고 건너야 됩니다. 그 다음에 위급할 때는 에스오에스 전화기가 그려진 비상버튼, 위급할 때는 비상버튼을 눌러 승무원에게 알려야 되고요. 그 다음 소화기가 있는 위치를 어, 이거는 표시를 하고 있는 그런 마크들이에요. 안전마크. 자, 다음 넘어가요. 자연이 화가 났어요. 세상 곳곳에서 태풍, 화재, 지진 등 재해가 종종 일어나요. 재해가 일어난 상황을 스티커로 붙여 알아보아요. 자, 먼저 태풍. 태풍이, 아, 볼까요? 번개가 치고, 큰 번개, 작은 번개, 작은 번개. 그래서 우비를 입고 우산을 썼는데 바람이 너무 부니까, 자, 태풍이 큰 바람이죠. 바람이 너무 부니까 우산이 뒤집어졌어요. 비바람이 엄청 불어요. 화재 때, 화재는 지금 불이 난 거죠. 불을 이렇게 붙이고, 불이야, 불이야 하고 일일구에 신고해야 돼요. 자, 그 다음 그리고 이 친구도 지금 도망가고 있는데, 불이 났을 때는 젖은 수건이나 이런 것으로 입을 막아야 돼요. 입을 막고 그 연기 유독가스가 들어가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진이 났을 때 땅과 건물들이 모두 흔들려요. 지진이 났을 때는 자, 머리에 이렇게 가방이나 손을, 가방이나 여튼 다른 것을 머리, 머리에 얹어서 이렇게 보호하면서 지나가야 되고요. 자, 친구도 가방을 머리에 얹고 지금 대피하고 있죠. 자, 이렇게 지진도 무섭고 화재, 태풍 다 무서워요. 자, 그 다음에 음, 나무도 이렇게 부러져서 쓰러졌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나무, 쓰러진 나무 붙이고요. 그 다음에 한파예요. 한파는 요새 같은 때에 어, 찬 대륙성 고기압 맞나요? 고기압 이렇게 밀려오면 이렇게 추워지죠. 추워져요. 그래서 추울 때는 이렇게 꽁꽁 싸매고 다녀야 돼요. 머리도 목도리, 장갑, 장, 부츠 이렇게. 차가운 바람 때문에 눈을 못 뜨겠어. 따뜻하게 하고 다니, 다니시되 될 수 있으면 집에 계시는 게 좋아요. 이런 날은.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쾅쾅. 태풍. 태풍은 강한 비바람을 몰고 와서 위험해요. 안전하게 태풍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먼저 창문을 닫아요. 그 다음에 기상예보를 확인해요. 그리고 땅에 떨어지는 전기줄을 피해요. 감전될 위험이 있어요. 그 다음에 손전등이나 초를 준비해요. 전기가 끊어질 것을 대비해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무시무시한 화재. 화재가 발생하면 침착하게 행동해야 해요. 스티커를 붙여 화재 대피 요령에 대해 알아보세요. 먼저 일일구에 화재가 나면 신고를 합니다. 그 다음에 어, 불이야 하고 큰 소리로 외쳐야 돼요. 불이야 하고 외쳐야 됩니다. 그래서 도움을 요청하는 거죠. 불이야 하고 외치고, 그 다음에 화재 경보기 벨을 눌러야 돼요. 그 다음에 아래층으로 내려가기 어려우면 옥상으로 대피해요. 옥상으로 이렇게 대피해 주세요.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를 절대 타지 말고 계단을 이용해서 대피해 주세요. 엘리베이터는 위험합니다. 화재가 났을 때요. 자, 밑으로 이렇게 계단으로 대피합니다. 그 다음에 젖은 수건으로 입과 코를 막고 낮은 자세로 대피해요. 이렇게. 자, 그 다음 장 흔들흔들 지진이에요. 지진은 땅이 갈라지고 흔들리는 자연재해예요. 사지, 지진이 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세요. 식탁이나 탁자 아래로 들어가 몸을 보호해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가방이나 손으로 머리를 보호하며 이동해요. 자, 가방이나 손을 이용해서 머리를 보호하고요. 보호하고, 그 다음에 건물에서 멀리 떨어진 넓은 공터로 이렇게 대피해요. 자, 오들오들 한파. 추운 겨울에 찾아온 한파는 온 세상을 얼어붙게 만들어요. 스티커를 붙여 한파를 대비하고 아이에게 따뜻한 옷을 입혀주세요. 먼저 가볍게 운동하기. 그 다음에 실내에 있기. 그 다음에 외출 전 체감 온도를 확인해주세요. 자, 따뜻하게 옷을 입어요. 옷을 한번 입혀볼까요? 자, 바지, 신발. 신발은 운동화보다는 부츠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점퍼, 그리고 목도리, 장갑, 장갑, 그리고 털모자까지 이렇게 씌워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바이러스, 넌 누구니? 나쁜 바이러스는 몸을 아프게 하는 균이에요. 입과 손에 바이러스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우리는 더러운 것을 좋아하지. 여기에 바이러스 친구들이 많네. 자, 볼게요. 이렇게 입안에는 충치균, 충치균도 있고 뭐 바이러스, 나쁜 바이러스들이 이렇게 있을 수 있죠. 손에도 마찬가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 난리죠. 지금 이 년간 아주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죠. 자, 이렇게 바이러스들 붙여볼게요. 그 다음, 바이러스에 감염되었어요. 나쁜 바이러스가 몸에 들어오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바이러스에 감염된 상황을 스티커를 붙여 알아보세요. 자, 어떤 증상들이 나타날까요? 먼저 설사를 할 수 있어요. 뭐 로타바이러스나 이런 거에 감염되면 설사할 수 있고요. 장염이나. 그 다음에 아프니까 입맛이 없죠. 입맛이 없어요. 입맛이 없어. 그 다음에 두드러기가 나기도 하죠. 그리고 식은땀이 흘러요. 그 다음에 기침을 해요. 그 다음에 열이 나요. 어떤 바이러스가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느냐에 따라서 증상이 이렇게 달라요. 자, 그 다음 장 넘어 뽀득뽀득 손을 씻어요. 외출하고 돌아오면 꼭 손을 씻어야 해요. 거품 스티커를 붙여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자, 거품 스티커. 여기도 여기도 거품을 마구마구 손은 깨끗하게, 요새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하는 시기에는, 그리고 평소에도 이렇게 손을 잘 씻는 습관을 들이면 좋죠. 바이러스를 깨끗하게 씻어내요. 마스크를 써주세요. 마스크를 쓰면 우리 몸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어요. 마스크 스티커를 붙여 바이러스를 막아보세요. 그쵸. 요새도, 요새 아주 필수품이 되었죠. 마스크. 자, 마스크로 바이러스를 막습니다. 자, 이렇게 막아요. 자, 그 다음 장 넘어갈게요. 화상을 입었어요. 뜨거운 것을 만지면 화상을 입어요. 화상을 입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세요. 먼저 차가운 물에 상처 부위를 식혀야 됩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에요. 그 다음에 화상 전용 연고를 발라주세요. 화상 전용 연고. 그래서 비상약으로 항상 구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집에. 그 다음 물집은 절대로 터뜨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감염의 위험성이 있어서 이렇게 물집을 터뜨리는 것은 좋지 않다고 해요. 그 다음에 거즈로 덮고 화상 전문 병원에 가요. 자, 어, 화상이 심할 때, 이거는 약, 조금 약한 화상일 때는 집에서 바르면 되지만 좀 심한 화상일 때는 꼭 병원에 가야 됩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셔야 돼요. 자, 아야, 상처가 났어요. 꽈당! 아이가 넘어져서 상처가 났어요. 몸에 반창고를 붙여 아픈 곳을 치료해주세요. 자, 치료해줄게요. 많이 다쳤어요. 여러 군데를. 자, 이렇게 반창고 붙이고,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었어요. 그 다음 장 넘어 낯선 동물을 만났어요.
넘어갈게요.
공원이나 산에서 낯선 동물을 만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스티커를 붙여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세요. 자, 먼저 동물을 자극시키는 소리를 지르면 안 된대요. 동물을 자극시켜서 더 공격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함부로 만지지 않아요. 그 다음에 도망가지 않아요. 도망가면 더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건 이렇게 제자리에 멈추는 것이라고 하네요. 자, 그 다음 옆에 함부로 버리지 않아요. 남은 약이나 오래된 약은 어디에 버려야 할까요? 바르게 약을 먹고 오래된 약은 의약품 수거함에 버려주세요. 먼저 복용법을 지키고요. 물과 함께 먹고요. 어른의 도움을 받아요. 오래된 약이나 남은 약은 약국 수거함에 버려요. 자, 이렇게 알약들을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수거함에 버리세요. 자, 이렇게 해서 붙여주시고요. 이렇게 약들을 붙였습니다. 남은 약들. 자, 그 다음 장 넘어 혼자 다니지 않아요. 밖에 나가서 놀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퍼즐 스티커를 붙이며 주의해야 할 것들을 알아보세요. 자, 이름을 숨겨야 해요. 그 다음 외출할 때는 부모님께 또는 집안 어른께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친구들과 함께 다녀요. 혼자 다니지 않고. 그리고 는 밝은 곳으로 다녀야 되고요. 어두운 곳으로 다니면 이런 이상한 사람, 위험한 사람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아파트 뒷문, 해진우 놀이터, 위험한 장소는 학교 뒤에서 학교 뒤 공터 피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위험해, 위험할 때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청해야 돼요. 도와주세요 하고 큰 소리로 소리를 쳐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싫어요, 안 돼요, 도와주세요. 거리에서 나쁜 어른들을 만나면 단호하게 말해야 해요. 위험한 상황에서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자, 엄마 친구야, 나랑 같이 가자. 싫어요. 싫어요. 모르는 사람 절대 따라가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뭐 아빠 친구야, 뭐 누구야 이렇게 해서 같이 가자고 할 때는 안 돼요 하고 단호하게 얘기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강제로 이렇게 데려가려고 하면은 도와주세요 하고 큰 소리로 외쳐야 돼요. 싫어요, 안 돼요, 도와주세요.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 장 넘어가 세 가지를 기억해요.
넘어갈게요.
길을 잃어버렸을 때 기억해야 할 세 가지가 있어요. 상황에 맞게 스티커를 붙이며 알아보세요. 자, 먼저 멈춰야 돼요. 움직이면 안 돼. 여기 있어야 돼. 그래서 먼저 멈춰주세요. 그 다음에 생각하기. 생각해 주세요. 무엇을 생각할까요? 맞아요. 내 이름, 내 이름은 당황하면 자기 이름도 까먹을 수 있어요. 자, 내 이름을 차근, 차근 생각하고 엄마, 아빠 전화번호를 생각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도움을 요청해야 돼요. 자, 이런 공중전화 이런 곳에서 도움을 요청하세요. 일일이로 전화를 걸어서 도움을 요청하세요. 그다음 내 몸은 소중해요. 다른 사람이 내 몸을 만졌을 때는 싫어요 라고 말해야 해요. 그림을 완성하고 상황에 맞게 좋아요, 싫어요 스티커를 붙이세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는 싫어요인데 이거 어떻게 싫어요 스티커가 없어요. 자, 일단 붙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런 상황에서 뭐 아는 친구끼리 손잡고 갈 수 있죠. 이건 괜찮아요. 근데 모르는 사람이 이렇게 만지고 그럴 때는 싫어요. 이렇게 해야 돼요. 확실하게. 아, 이게 좋아요, 싫어요. 이거는 괜찮고 이거는 싫어요. 그리고 엄마가 안아주시는 건 좋은 거죠. 좋아요. 그리고 어, 싫은데 억지로 이렇게 친구 손을 잡아당기고 하면 안 되죠. 싫어요. 싫으면 싫다고 하면 돼요. 그리고 손녀를 손녀 같죠. 이렇게 안아주시는 것 같은데, 토닥여 주시는 것 같은데 이건 좋은 거고 이게 잘못된 거. 싫어요 해야 될 상황인 거죠. 자, 그러면 다음 장 또 넘어갈게요.
따르릉.
자전거를 타요. 자전거를 탈 때 어떤 보호장비가 필요할까요? 그림에 알맞은 한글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먼저 안전모, 그리고 그는 장갑, 여기는 팔꿈치 보호대, 무릎 보호대, 보호대, 그리고는 운동화 붙여주시면 되고요. 안전하게 물놀이해요. 물놀이 할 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림에 알맞은 한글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안전하고 재미있게 물놀이해요. 꼭 어른과 함께 물놀이해요. 자, 물안경이 필요하죠? 물안경, 그 다음에 수영모자, 그리고 튜브, 그 다음에 수영복, 그리고 구명조끼. 자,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물놀이 할 때 필요한 것들도 스티커 붙이며 알아봤고요. 자, 여기까지 모든 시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스마트 브레인 스티커북 안전편에 대해서 시연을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